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음료수 먹방을 해볼 거예요. 자, 아이니와 같이 자,
음료수를 섞어 먹을 건데 코코팝 이 퍼센트.
이 프로 토레타 이렇게 섞어서 먹어볼 거예요. 오늘은 이 탄으로 돌아왔어요. 이 탄.
첫 번째는 사촌 동생이 했고 이번엔 친구랑. 자, 이거는 거의 물맛 나는 음료수로.
거의 물맛 나는 음료수만 좀 모아 먹었어요.
이게 가장 물맛 나잖아. 아니, 이게 제일 물맛 나.
안 먹어봤어.
자, 먼저 제가 코코팝.
코코파.
이거 나 손 아픈데.
자, 그리고 토레타. 그리고 이 프로 뭔데요? 주황이 같다.
아니니, 아니니. 아, 못 응, 먹어봤다.
묻어?
나 못 따, 캔. 나 캔 딸 수 있게.
이렇게 먹어볼 건데요.
연기.
처음에는 코코파.
코코팝. 자, 제가 이걸 사가지고, 제가 이걸 사가지고 제가 친구들 이거 따라줄게요.
그리고 토레타.
지금 해볼게요. 그냥 옆으로 가.
바닥에 다 흘려.
괜찮아. 이제 이 퍼센트 한 번씩.
나 너무 좁다.
자, 그럼 이제 먹어볼게요.
다 세 가지를 섞었어요.
이 퍼센트 물 섞었으니까
토레타를
이거는 옆으로 살짝 빠지고
먹어볼게요.
이제 색깔은 무슨 색깔이냐면 이 색깔이에요.
오, 음, 아, 흘렸어, 내 바지.
좀 그런 아, 좀 흘렸네요. 괜찮아요.
여기
흘렸잖아.
네, 흘렸죠. 이거 어떡할 거야?
이거 될 것 같아.
코코팝 맛밖에 안 나고 코코팝이 맛이 진하면서 뒤에 토레타랑 이 퍼센트 맛이 조금 나요. 잠깐만 얘들아, 잠깐만. 잠깐만, 얘가 알갱이가 안 나왔어. 알갱이 좀 가지고 올게. 알갱이 좀 하게.
생각보다 괜찮아. 완전 맛없는 맛이죠.
뭔 맛인지 제가 정확히 알려드릴게요.
진짜 너무 설명대로 나 이거만 나, 나는 이거만 이거만. 기다려봐.
이게 꽤 맛있어요.
재밌다.
자, 제가 자, 알갱이 하려고 가져왔어요. 자, 내가 알갱이 내가 할 거야.
여기 여기 여기서 해.
자, 여기에 토끼 그릇에 담은 다음, 자, 알갱이를
알갱이가 안 들어가는데.
알갱이 들어갔어. 이게 뭔 맛이냐면 토레타 맛이 살짝 나면서 이 프루도 사, 살짝 나는데 코코팝이 제일 마, 맛이 제일 많이 나긴 한데 코코팝에다가 저거 섞어 저거 섞어 음 코코팝에 복숭아 맛이 진해서 이 프로 맛은 아예 안 나요.
이 프로 맛이 일도 안 나요. 그럼 다음 시간에
근데 여기에 있는 코코넛 젤리가 맛있어요.
나도.
알갱이.
음. 얘로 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
그럼 다음 시간에는 재밌는 간식으로 돌아올게요. 빠빠.